면이 일치되면 이제 되는 거거든요. 근데 잘 맞으면은 마감이 된 거고, 약간 돌출돼서 여기 불편한 그런 상황이 되면 연필금 없애주면 돼요. 미리 없애지 마시고, 그때 이대로 살려도 뭐 조립에 문제가 없네? 이러면 이제 마감이 떨어진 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기 창호가 올라가면서 여기서 만나질 거 아니에요. 이게 돌출되면 여기서 끄떡끄떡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면이 맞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만 조립했을 때 위에 창호 부분이 여기서 밀착이 돼서 자리 딱 잡고 자기 자리 딱 찾도록 해주시는 겁니다. 그런 요령입니다. 그래서 몇 번 몇 번 이제 하시다 보면은 이제 그런 게 요령이 자꾸 이제 기술이 쌓여서 그런 가공 기법들이 다른 데까지 다 도움을 줘요. 이 번지수는 이따 다시 각자 개개면에다 찾아가기로 하고요. 자, 이번에 이제 B부재 한번 잘라볼게요. B부재. 여기서 가공하는 기법은 다 설명을 드렸고요. 끌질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B부재는 어떻게 잘라야 되냐면은 여기 앞에 보면은 장부가, 그리고 장부 잘 모르겠으면 여기다 표시를 하세요. 여기 장부 안쪽에, 내부 쪽에 이 자리가 남길 자리예요. 이게 장부, 숫장부로 남길 자리예요. 15에 30짜리. 그러시니까 톱을 넣으면서 여기만 잘 챙기면 될 거 아니에요. 이것만. 그러면 지금 톱질이 몇 번을 가야 되냐면은, 이 방향으로 여기 자르기로 12.5 들어갑니다. 이쪽에서도 12.5 들어갈 거고요. 여기서 40으로 쭉 잘라 들어갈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켜기가 들어가겠죠. 켜기도 3번 들어가야 돼요. 양쪽, 양쪽, 40하고 30 갈라지는 선, 분리되는 선, 이렇게까지 가야 되는데, 켜기도 3번, 자르기도 세 번의 각도가 있습니다. 한 방향, 두 방향, 세워놓고 한 방향. 그래서 순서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는 아까 제가 장부 만들 때 그런 얘기했죠. 숫장부 만들 때 어깨 따기 할 때 켜기 먼저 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했냐면 좀 조심스럽게, 그 대신에 조심스럽게, 그러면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결과물은 똑같은데 왜 켜기를 먼저 강조했느냐. 그 얘기는 뭐냐면요, 톱질을 하다 보면은 정신없이 자르다 보면 여기 10mm 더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쪽에서 11mm 들어갔습니다. 아, 조심해서 이번엔 더 조심해야지 하고 여기서 썰다 보니까 또 여기 1mm 들어갔어. 그러면 이 작품은 뭐냐면 8mm짜리 목이 되는 거예요. 여기 10mm짜리 장부가 아니라 여기서 1mm 치고 들어왔네. 양쪽 뺏기고 났더니 8mm짜리 목이 간당간당 하는 거예요. 이 장부 결구법은 장부의 힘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장부가 다치지 않도록 하려고 켜기를 먼저 합시다 했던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조심하자면은 켜기를 먼저 사실 해주는 게 많죠.
네.
그런데 여기는 자르기 먼저 한번 해보겠다는 거죠. 그럼 자르기를 할 때 세 군데인데 이 방향, 이 방향, 40mm 쪽 여긴데 어디를 그럼 우선순위로 할 거냐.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넓은 쪽을 먼저 해주세요. 70쪽. 그렇게 할 겁니다. 자, 바이스는 이렇게 씁니다. 여기 퀵 클램프 요거 잡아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요.
열심히
자, 이제 70쪽 먼저 자릅니다. 여기도 금목에 선 봐야 되겠죠. 봐주시고, 그냥 금방 잘랐어요. 12.5. 그냥 자, 이쪽도 넓은 쪽을 먼저 해주시고, 그리고 이 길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제 여기서는 톱이 거의 벗어날 데가 별로 없어요. 네, 여기서 40까지 쭉 들어갑니다. 자, 쭉 잘라보면 제가 그냥 딴 데 쳐다보고 잘라도 그게 따라서 갈 수밖에 없어요. 이미 안내선이 다 돼 있거든. 쉽게 잘라지죠. 그러면 켜기를 제일 먼저 뭘 먼저 켜기를 하느냐? 켜기는 40부터 떨궈낼 겁니다. 이쪽을. 자, 자르기를 먼저 안내선 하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자르기 안내선 해주고, 그리고 본톱질 켜기 들어가요. 자, 소리가 다르다는 거 느껴지죠? 이 소리하고 자르기 반대로 쓰는 거하고 약간 미끄러운 소리가 나죠. 잘리는 소리, 가공되는 소리보다 약간 미끄러운 소리가 나요. 쇠톱인데 그렇다니까요. 칼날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 칼끝만 그리고 있는 거예요. 이 안에 있는 걸 끊어, 섬유 조직을, 이 실 가닥을 끊어내야 되는데 끓은 작업을 안 하고 칼질만 하고 있는 거라. 그래서 지금 미끄러운 소리가 나는 거고요. 이제 끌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켜기로, 예, 자기 톱으로. 소리가 다르죠. 또 먹어 들어가는 느낌이 다르죠. 네, 퍽퍽퍽 들어가죠. 자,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남은 거는 이제 요거 두 개예요. 양쪽에. 이렇게. 자, 다시 똑같이 자르기로 안내선, 안내선 해주시고 다시 켜기를 한다. 그러면 켜기로 바로 들어가도 되는데 왜 자꾸 자르기로 안내선 해주고 또 켜기로 들어갔느냐? 켜기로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요. 자, 이제 톱을 잘 쓰기 어렵고 이제 사용을 많이 안 해보셨기 때문에 이 도구가 아직 어색해서 그래요. 불편하고 튕기고, 여기서 제가 켜기로 갖다 대고 바로 안내선을 대려고 그러면 중심을 못 잡고 이렇게 다 뜯겨버립니다. 이런 현상들이 생겨버려요. 이렇게 되면서 금호계선에 정확한 자리 잡지도 못하고 옆에 주변에 흠집을 내고 그런 현상 때문에 그냥 가이드라인 안내선을 이렇게 안내선을 미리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본톱질 들어간다 그랬죠. 자, 이제 정리 덜 된 거는 뭐 한 번 더 이렇게 톱질 할 때 다 마무리 지라고 그랬죠. 이렇게 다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끌고만 파신 분 안 계실까? 이렇게 갖다 이제 내 자리에 딱 넣어주시고, 여기 어딘가는 이제 내 자리가 있겠죠. 요렇게, 요렇게 장부가 들어가 주는 거예요. 이렇게 위치해 주면 됩니다. 자, 나머지 이제 C 부재 톱질이 좀 어려운 게 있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할게요.